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을 하여 개시 결정된 사례 및 직업의 특성에 따라 어떤 특이한 점들이 있는지 설명드릴 테니 신청을 고민하시는 채무자분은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였을 경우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예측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신청인처럼 채무 사용처가 사치, 낭비, 도박이었고 부양가족이 있다면 이렇게 원금 탕감률이 구십삼 퍼센트가 되기도 하는 것이 개인회생 제도입니다. 이분이 만일 도박을 했다면 변제율이 지금 칠 퍼센트에서 최소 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라갔을 것입니다. 일억이 넘는 채무에서 칠 퍼센트만 변제하니 칠백삼십여만 원만 변제하고 나머지를 탕감을 받게 됩니다. 저희 사무소에서 두 번을 개인회생 진행한 신청인께서 소개를 시켜줘서 사건 의뢰를 받게 되었고 상담 그대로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경상남도 김해시에서 거주하는 칠십팔 년생 기혼 남성입니다. 잦은 직장 이직으로 채무를 변제하기 더 이상 곤란하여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한국자산관리공사, 서울보증보험, 국민카드, 삼성카드, 엘지유플러스, 제이티친해저축은행, 한빛자산관리대부, 신한카드, 현대캐피탈, 리드코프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일억 이천육백십만 천칠백사십구 원이며 이자 팔백이십팔만 구천이 원, 합계 일억 삼천사백삼십구만 칠백오십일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이백오십육만 오천육백이십사 원에서 공제금액 백팔십오만 원을 제외한 칠십일만 오천육백이십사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보험의 해지환급금 십팔만 삼백이십팔 원이 있으나 이는 공제 대상입니다. 지부 환가 예상액이 육천이백만 원이고 피담보 채무액이 육천육백팔십오만 이천오백칠십구 원이어서 재산가치는 영 원이 되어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칠십일만 오천육백이십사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당시 사 개월을 근무하고 있었으며 미성년자 자녀 두 명이 있어 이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김해시의 관할법원인 창원지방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배우자도 이백이십만 원의 소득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신청인 소유 주택에서 사 인 가족이 함께 살고 있으며 신청인, 신청인의 직장 퇴사 등으로 생활비 부족과 채무 돌려막기로 채무가 증대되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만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칠십구만 오천백팔십팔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이십만 사천팔백십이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원금 변제율은 칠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